우리나라 배우 선우용여 선생님 사주를 보겠습니다. 본명은 정용래, 본명은 정용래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한자고 정용래, 1945년 9월 20일생 대한민국의 배우입니다. 지금 나이는 78세예요. 우리나라 나이로 78세고 키가 125인데 굉장히 키도 크고 얼굴도 미인입니다. 미국 미 군정기 경상남도 진주부, 그때 뭐 미군이 그때 돌았었죠. 진주 출생입니다. 국적은 대한민국, 직업은 배우, 활동은 1964년부터 현재까지 활동하고 있고 지금 나이 78세고 종교는 불교, 학력은 중앙대학교 연극영화학과 졸업, 배우자는 김세명, 2014년도에 사망한 걸로 나옵니다. 뭐 이혼을 하는데 헤어졌어요. 자녀는 아들 김종욱, 딸 최연재, 가수 겸 한의사, 사위는 케빈 고든. 뭐 2009년 2월부터 자신의 요청에 따라 방송활동에 사용되는 예명의 표기를 선우용여로 변경하였다. 원래는 본명은 정용예입니다. 딸은 1990년 초반 가수로 활약했던 최연재, 1964년 연극배우 첫 데뷔하였고 1965년 TBC 동양방송 1기 무용수로 정식 데뷔하였으며 이후 연극배우, 영화배우, 텔레비전 연기자, 뮤지컬 배우 등 다방면의 활약을 하였다. 연예계 입문 당시에 자동차 레이싱 모델을 알려졌다. 굉장히 그 얼굴이 미인이고 몸매가 아름다우니까 자동차 레이싱 모델을 했습니다. 선명여자고등학교, 서라벌 예술대학 무용학과 학사입니다. 학사. 사주를 보겠습니다. 을유년의 병술월에 정묘시, 정묘일이에요. 정묘, 정화일주. 대운수는 5, 정해 무자 기축 경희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대운입니다.
정묘일주가 닭띠의 개달에 토끼날에 태어났어요. 정화일주는 작은 촛불이죠. 작은 불인데 예의가 있어요. 예의. 예의를 의미합니다. 예의. 그래서 언변이 좋고 하식을 좋아합니다. 말을 잘하고 옷을 화려하게 입습니다. 이 정화일주는. 가을에 술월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 재물이 좀 많은 달이에요. 그런데 이 부모 자리가 겁재상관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뭐 약간 뭐 신약한 사주는 아닌 것 같아요. 삼주로 봐서는 목화가 천간에 목화로 되어 있고 일지가 정묘니까 내 남편이 나를 생하고 있죠. 모술 육합이 되어 있고 유술 해가 있으니까 피부 질환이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약간은 그 이런 의학계의 의사 그런 능력이 있고 의료 수리 능력이 있어요. 수리 공망인데 모술 육합되면서 공망이 해소되었다. 신강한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뭐 사주는 화생토, 토생, 금, 금생수, 수가 없어요. 수가 없으니까 수가 용신이 될 수 있습니다. 금수가 용신이에요. 그래서 대운이 초년부터 물대운이 74세까지 도왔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뭐 초년부터 대박났다. 약간은 그 중화된 사주입니다. 그런데 사주 자체가 물이 약한 사주니까 물이 용신이다. 그래서 물은 숫자는 인류, 검정색, 북쪽, 겨울에 대기하고 미음 비읍이 대기를 해요. 시력도 뭐 나쁘지 않고 눈도 쌍꺼풀 치고 하니까 수가 용신이 될 수 있고 금이 또 희신이 되죠. 그래서 숫자는 사구, 흰색, 가을, 서쪽, 시옷, 지옷, 치옷, 쌍지옷이 되기를 합니다. 격국은 상관격이 되죠. 술 중에 신정무가 있는데 일단은 무토, 정기, 상관격, 학자나 교사 이런 그 예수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상관이 있으면 정인이 있어야 되는데 갑목, 대운도 뭐 목대운이 이렇게 도왔어요. 그래서 뭐 편성을 잘 지낼 수 있어서 상관이 있는데 편인이 있으니까 묘중에 갑목 이것이 있으니까 괜찮죠. 묘유충을 하니까 부모하고 하지 못하고 남편을 좀 극할 수 있습니다. 뭐 친한 사람을 배반해서 걱정이 많은 사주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있어요.
뭐 사주는 뭐 전체적으로 이렇고 대운을 볼 것 같으면은 물이 없는데 초년부터 34세까지 해자축 물이 도왔습니다. 관록, 물은 남편 관록이죠. 그래서 대기를 하고 35세부터 임묘진 64세까지 어머니 운 목이 도죠. 가을에 토금이 강한데 또 목이 도우니까 좋아지고 천간에 또 재성운이 도와서 신앙하고 제왕에서 54세까지 대기를 하다 55세 임진대운은 또 물이 도웁니다. 물이 없는데 그래서 명예 관록이 대기를 하고 65세 계사대운은 또 편관, 급제, 역마조, 그래 많이 움직입니다. 74세까지 역마운이니까. 그리고 지금 78세인데 75세부터 84세 갑오대운은 정인이 도왔죠. 정인은 좋고 식신, 정인 식신이니까 사회적으로 존경을 받고 이익이 많아요. 도화대운이에요. 도화. 그래서 근록 도화니까 84세까지 굉장히 미인이 됩니다. 이 사주가. 인기도 많아지고 도화하고 이래서 이 대운에 84세까지 굉장히 크게 인기가 있다. 약간은 이제 뭐 운세가 굉장히 나쁘진 않고 좋아요. 지금 대운이 굉장히 84세까지 대기를 하다. 그 85세 을미대운은 편인 식신이죠. 요 대운은 좋지가 않습니다. 밥그릇이 깨어지니까 운세는 보통이다. 85세 병신대운은 급제 정재니까 급제 정재는 85세부터 완전히 안 좋아집니다. 급제가 도우니까 건재를. 그래서 이 사주는 뭐 94세까지 전체적으로 뭐 한 90세 이상 94세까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원래 임인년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원래 정인, 정간 정인이니까 남자가 돌아와요. 남자가 돌아오는데 명예 근위가 대기를 하고 정인이 도우니까 상관을 또 좋게 합니다. 그래서 원래 모든 일들이 다 명리 이익이 많고 잘 이루어집니다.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고 내연은 편관 편인이죠. 그래서 뭐 장선살이니까 높은 벼슬을 할 수 있고, 그래서 또 80세 갑진대운도 정인 상관이니까 대기를 합니다. 81세도 대기를 한 걸로 나오죠. 원래 운세가 굉장히 임정 합의되면서 정관, 명예 권위가 있고 어머니 운이 도죠. 정인이니까 명예 이익이 많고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는 원래 운세입니다.
2월달에 굉장히 좋은 일이 있고 3월달은 2월달, 3월달 남자 운이 있어요. 그래서 3월달은 좀 높은 배설을 할 수 있고, 이 사주는 이제 약간 뭐 봄에는 어머니 운세고 여름에는 친구 동료 운세로 대기를 하고, 가을 8, 9, 10월달에 재물이 많이 생기고 11월달, 12월달 관록이 대기를 하죠. 그래서 굉장히 원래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대기를 하고 원래 운세는 굉장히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뭐 도화는 그 연지 일지가 도화인데 얼굴이 좀 미인이죠. 일지가 도화니까. 그럼 결혼운은 좀 나빠요. 사주가. 시주는 정하지 않는데 일단은 일지는 도화성입니다. 자가 도화고 오가 도화니까 지금 도화대운에 도화했습니다. 84세까지 도화대운이니까 굉장히 이 대운에 79세부터 얼굴이 더 미인이 되고 양귀비가 돼요. 지금 도화. 걸룩 도화니까 84세까지 양귀비가 되는 그런 운세입니다. 최고 인기를 누릴 수 있어요. 도화. 걸룩 도화니까. 굉장히 이 대운에 지금은 이제 비견 대운이니까 비견이죠. 정인, 비견. 친구나 동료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하는데 결과가 좋아요. 결과가 좋고 도화 대운이니까 크게 굉장히 미인이 됩니다. 지금 84세까지 크게 미인이 될 수 있고, 약간은 그 부모 형제 간에는 약간 합지 못해요. 이 사주가. 합도 되고 뭐 충도 되니까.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 운세입니다. 그리고 이제 해유가 천을귀인인데 연지 조상자리가 천을귀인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고 이런 운세예요. 신유술 이렇게 되어 있고, 술월인데 천덕기인이 있고, 천덕기인 월덕기인이 있어요. 천을기인, 천덕기인, 월덕기인, 훈성을 길하게 만듭니다. 기인, 신살이 신이 많이 도와주는 사주. 신이 있고 학예살이 있죠. 그래서 문장이나 예술에 능하고 지혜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상관이 학예니까 예술가 사주예요. 상관이 학예면 음악을 잘합니다. 음악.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좀 있죠. 원래 이제 이런 정인이 도우니까 운세가 좋아집니다. 원래 운세가 좋고, 가부살은 없어요. 가부살은 없다. 그리고 문창성이 있죠. 학예살 있고 문창성이 있고 도화 있고 하니까 이런 배우로서 일지 또 도화성이에요. 정묘니까 미인 배우가 됩니다. 그리고 뭐 일단은 그 물이 부족한 사주죠. 물. 그래서 뭐 물이 용신이 될 수 있고, 뭐 시력이 좋으면 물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운법에는 이제 잠자리 방향은 1945년이니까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잠이 잘 안 와요. 그래서 남서쪽으로, 남쪽이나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길합니다. 뭐 우리나라 연예계 배우로서 큰 업적을 남길 수 있고 84세까지는 굉장히 큰 인기를 누리고 계속 일할 수가 있어요. 도화대운이에요. 84세까지. 그리고 양귀비가 됩니다. 지금 78세인데 계속 84세까지 큰 미인이 되고 85세부터 94세까지는 을미운인데 편인 식신이에요. 해몸이 사막. 그래서 이대운은 말에 먹고 삽니다. 85세부터. 그리고 운세는 괜찮다고 봐야 되겠습니다.